이상 유심 해킹 비상, 지금 바로 확인해야 할 보안 설정. 요즘 뉴스를 보면요, 스마트폰 해킹이나 유심 해킹으로 큰 피해를 입은 상분들이 정말 많아요. 전화 한 통, 문자 한 줄로 시작된 일이 통장 잔고까지 싹 비워지게 만드는 무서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특히 최근엔 해커들이 50대 이상을 주요 타깃으로 삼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어요. 이유요. 스마트폰은 잘 쓰시지만 보안 설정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고 가족이나 금융 관련 정보를 많이 다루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오디오북에서는 유심 해킹을 막기 위해 지금 당장 해야 할 보안 설정 10가지를 아주 쉽게 실생활 예시 중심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듣고 따라만 해보셔도 내 스마트폰은 물론 통장과 개인정보까지 훨씬 더 안전하게 지킬 수 있으실 겁니다. 첫째, 통신사 계정에 로그인하지 못하게 잠가두세요. 해커들이 가장 먼저 노리는 건 바로 여러분의 통신사 계정입니다. 왜냐면 이걸 뚫으면 유심을 재발급받아서 여러분의 전화번호 자체를 자기 폰에 꽂아버릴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SKT, KT, LGU 같은 통신사 앱이나 홈페이지에 누군가 몰래 접속해서 내 명의로 유심 재발급을 신청하면 그 순간 내 전화번호는 해커 손에 들어가는 거예요. 실제 사례로 어떤 분은 휴대폰이 갑자기 먹통이 됐다며 통신사에 문의했더니 이미 다른 유심으로 번호가 이전돼 있었던 거죠. 또 어떤 분은 알뜰폰을 쓰고 있었는데 통신사 앱에 해커가 접속해서 자동 로그인 설정까지 바꿔놓은 경우도 있었어요. 한 분은 통신사 앱에 저장된 가족 정보와 주소까지 털려서 신분증 위조까지 이어졌던 사례도 있었고요. 바람직한 방법은 통신사 계정에 로그인할 때 2단계 인증을 꼭 설정해 두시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은 통신사마다 유심 재발급 차단 기능도 제공하니까 꼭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이 설정을 활성화해 두세요. 비밀번호도 자주 바꾸시고 특히 다른 사이트와 겹치지 않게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통신사 앱에는 자동 로그인이나 생체 인증도 꺼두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만 해두셔도 해커 입장에선 한 단계, 두 단계 더 복잡해지니까 포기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둘째, 유심 잠금 설정 PIN 꼭 해두세요. 많은 분들이 모르는 기능 중 하나가 바로 유심 잠금이에요. 이건 뭐냐면 누군가 내 스마트폰에서 유심만 뽑아서 다른 기기에 꽂더라도 비밀번호를 모르면 절대 사용할 수 없게 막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을 분실했을 때 해커가 유심만 뽑아서 다른 폰에 꽂아버리면 문자 인증, 전화 수신 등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거든요. 실제로 어떤 분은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을 잃어버린 뒤 10분도 안 돼서 유심이 다른 기기에 꽂혔고 그걸로 인증번호를 받아서 계좌에서 수백만 원이 빠져나간 일이 있었어요. 또 어떤 분은 공공장소에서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누군가 유심만 몰래 빼갔고 나중에 온갖 사기 문자와 본인 사칭이 발생했죠. 심지어 최근엔 택배 상자에 담긴 중고폰을 배송받자마자 유심을 빼서 사용하는 중고폰 유심 해킹 수법도 보고되고 있어요. 바람직한 방법은 설정에서 S카드 잠금을 활성화하고 유심 PIN 코드를 꼭 지정해두는 거예요. 이건 스마트폰 설정에서 몇 단계만 들어가면 간단히 할 수 있어요. 만약 모르시겠다면 가족이나 지인, 또는 통신사 고객센터에 문의하셔도 바로 도와드릴 수 있어요. 유심 잠금만 해놔도 해커는 인증번호 하나도 못 받아보게 막을 수 있으니 꼭 기억해두세요. 셋째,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해킹 차단 서비스 활용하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보안 서비스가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지나치시더라고요. 요즘 통신사들은 스팸 차단, 해킹 탐지, 유심 변경 알림 같은 기능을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SKT, KT의 KT 패밀리 안심, LU 안심 같은 건 대부분 무료 또는 아주 저렴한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한 사례에서는 어떤 분이 해킹 시도를 바로 차단해주는 알림 서비스를 설정해놨던 덕분에 새벽에 해커의 접근 시도가 감지되자마자 조치를 취할 수 있었어요. 또 다른 분은 유심 변경 알림을 설정해둬서 누군가 몰래 시도한 걸 사전에 알아채고 막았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평소 문자 스팸 차단 서비스만 잘 켜놨을 뿐인데 금융 사기성 문자가 아예 도달하지 않게 걸러졌다고 하더라고요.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지금 당장 내가 사용 중인 통신사 앱을 열어서 보안, 안심, 차단 메뉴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대부분 무료로 가입만 하면 활성화되는 서비스들이고 한 번만 설정해두면 자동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번거롭지도 않아요. 가능하다면 가족들도 함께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부모님 스마트폰엔 꼭 기본 보안 기능이라도 켜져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넷째, 문자 메시지로 오는 낯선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문자 한 통으로 시작된 일이 인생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택배 안내나 은행 인증, 건강보험 안내처럼 일상에서 익숙한 내용으로 위장한 문자 사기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배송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확인하려면 여기를 누르세요. 같은 문자를 받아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이런 링크를 무심코 누르면 악성 앱이 깔리거나 가짜 사이트로 연결돼서 개인정보를 탈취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실제로 한 분은 건강검진 결과를 확인하라는 문자 링크를 눌렀다가 스마트폰 전체가 해킹돼 통장에서 전액이 빠져나간 사례도 있었어요. 또 다른 분은 가족인 척 위장한 문자를 받고 안심하고 응답했다가 유심 교체가 일어나고 모든 금융 계좌에 접근당했죠. 처음엔 그냥 클릭 한 번이었을 뿐인데 결과는 너무도 참담했던 겁니다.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모르는 번호나 발신처에서 온 링크는 절대 누르지 않는 습관을 들이는 게 우선입니다. 궁금하더라도 공식 앱이나 웹사이트에 직접 접속해서 확인하는 게 훨씬 안전해요. 특히 클릭 유도 문자는 절대 무시하거나 필요시 가족이나 은행 등에 직접 확인을 요청하시는 게 좋아요. 또한 스마트폰 설정에서 알 수 없는 출처의 앱 설치 금지를 꼭 활성화해 두시고 보안 앱도 하나쯤 설치해 두는 게 내 개인정보를 지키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공공 와이파이 사용 시 보안에 주의하세요. 카페나 병원, 지하철 같은 곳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자주 쓰시나요? 편리하긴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큽니다. 공공 와이파이는 암호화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 누군가가 그 와이파이를 통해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들여다볼 수도 있어요. 실제 사례 중에는 지하철 와이파이를 이용해 문자 메시지 인증번호를 탈취당한 경우도 있고, 카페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한 뒤 가짜 은행 앱으로 유도돼 전 재산을 날린 분도 계셨습니다. 특히 요즘은 가짜 와이파이를 만들어서 사용자들이 모르고 연결되도록 유도하는 수법도 자주 등장하고 있어요. 이런 위험을 피하려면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할 때 절대 금융 관련 앱이나 사이트에 접속하지 않는 게 기본입니다. 또한 집이 아니면 반드시 VPN을 활용해 데이터를 암호화하거나 가능한 경우 본인의 휴대폰 데이터를 사용하는 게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에서 자동 와이파이 연결 기능을 꺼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조금 불편하더라도 내 정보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문자 인증번호가 갑자기 오면 절대 무시하세요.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신청하지도 않은 서비스의 인증번호 문자가 오면 깜짝 놀라실 텐데요. 이런 문자가 왔다는 건 누군가 내 이름이나 전화번호를 도용해서 무언가를 시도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누가 내 이름으로 금융앱 가입을 하려고 하거나 심지어 유심을 내 번호로 바꾸려 하고 있는 중일 수도 있거든요. 문자 한 통이지만 이건 아주 중요한 경고 사인입니다. 실제로 한 사례에서는 사용자가 아무런 의심 없이 문자에 기재된 번호를 입력해줬다가 자신의 모든 계좌와 포털 계정이 털려버렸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인증번호가 왔길래 단순히 누가 잘못 보냈겠지 하고 넘겼다가 몇 시간 후 통신이 끊기고 계좌 접근이 막혀버린 경우도 있었어요. 바람직한 방법은 인증 문자가 오면 먼저 절대 응답하지 않고 해당 서비스의 고객센터에 먼저 확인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 명의로 무언가 신청이 진행 중이라면 즉시 해당 건을 취소하고 명의도용 신고를 해야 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휴대폰에 2단계 인증 설정을 해두는 거예요. 이중 잠금 장치는 혹시 누가 비밀번호를 알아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가 돼줍니다. 일곱째, 개인정보를 쉽게 입력하지 않는 습관을 들이세요. 요즘은 간편하게 가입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많아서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 같은 걸 무심코 입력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무료 이벤트, 선물 증정, 경품, 응모 같은 문구로 유혹할 때가 많은데요. 이런데 응모하면서 내 개인정보가 도용되거나 수집돼서 어딘가로 팔려나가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 SNS에서 무료 혈압 측정기 보내드립니다라는 이벤트에 응모한 분들이 며칠 뒤부터 이상한 문자나 광고, 전화가 쏟아지기 시작한 사례가 많았어요. 또 어떤 분은 노인 복지 지원을 빙자한 문서에 정보를 적어냈다가 보험 가입과 투자 유도까지 이어졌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바람직한 방법은 어떤 정보를 입력하기 전 그 사이트나 출처가 신뢰할 만한 곳인지 꼭 확인하는 것입니다. 특히 URL 주소가 이상하게 길거나 도메인이 gov, com 아닌 경우는 일단 의심해 보시는 게 좋아요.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페이지에서는 자물쇠 아이콘이 있는지 보안 연결 대치되어 있는지도 꼭 확인하세요. 정말 필요하지 않다면 최소한의 정보만 제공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여덟째, 스마트폰에 저장된 중요 정보를 정리하고 최소화하세요. 스마트폰은 이제 단순한 통신기기를 넘어서 우리의 작은 컴퓨터이자 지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너무 많은 정보가 담겨 있다 보면 해커에게는 보물창고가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메모장에 비밀번호를 저장해둔 경우 혹시 모를 해킹에 그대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또 일부 분들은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카드번호 같은 걸 사진으로 찍어 저장해두기도 하시는데요. 이 역시 유출 위험이 굉장히 큽니다. 실제 사례 중에는 스마트폰을 분실했는데 사진첩에 찍어둔 통장 사진과 신분증이 해커에게 넘어가 금융사기로 이어진 경우도 있었어요. 심지어 문자로 주고받은 계좌번호나 인증번호가 고스란히 남아있다가 해커에게 분석 자료가 되는 경우도 있으니 한 번쯤 점검이 꼭 필요합니다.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스마트폰에 저장된 정보 중에서 민감한 내용은 되도록 클라우드, 보안 저장소나 암호화된 앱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메모장에는 절대 비밀번호나 금융정보 같은 걸 기록하지 마시고 필요한 경우 보안 메모 기능을 활용하세요. 사진첩도 정기적으로 정리해서 주민등록증이나 통장 사진 같은 건 삭제하시고 문자 메시지도 주기적으로 비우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스마트폰은 편리한 만큼 스스로 방어선도 단단히 세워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아홉째, 스마트폰 보안 업데이트는 제때 꼭 하셔야 합니다. 업데이트 알림이 뜨면 귀찮다, 시간 나중에 해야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 업데이트는 단순한 기능 개선이 아니라 보안 취약점을 막기 위한 중요한 조치입니다. 해커들은 보안이 허술한 구버전 시스템을 노려 침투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한 사용자는 보안 패치를 수개월간 미뤘다가 오래된 취약점을 통해 스마트폰이 감염되고 개인정보가 줄줄이 유출되는 피해를 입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오래된 앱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당해 카메라나 마이크까지 외부에서 켜졌다는 충격적인 사례도 있었어요. 업데이트를 미루는 것만으로도 해커들에게 문을 열어주는 셈이 되는 거죠. 바람직한 방법은 스마트폰 운영체제와 자주 사용하는 앱들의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설정해두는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밤사이 자동 업데이트되도록 설정하시면 번거롭지도 않고 항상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특히 금융앱이나 인증앱은 업데이트가 자주 되는 편이니 수시로 확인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앱 중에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건 과감히 삭제하시고 개발사 업데이트가 멈춘 앱은 다른 안전한 대체 앱으로 바꾸는 것도 추천드려요. 열째, 유심 보안 설정과 통신사 보호 서비스는 반드시 활용하세요. 해커들이 요즘 가장 많이 노리는 게 바로 유심입니다. 왜냐하면 유심을 바꿔치기만 해도 그 사람의 모든 인증 문자와 전화가 해커에게 가기 때문이에요. 이른바 유심 스와핑 방식인데요. 내 이름으로 통신사에 해킹 신청을 해버리면 그 순간부터 내 전화번호는 해커 손에 들어가게 됩니다. 실제 사례 중에는 은행 OTP 인증까지 유심을 통해 가로채서 수천만 원의 피해를 입은 분들도 많았어요. 어떤 경우에는 해커가 통신사 직원인 척 전화를 걸어 유심 교체를 위해 확인 절차가 필요하다며 개인정보를 빼내간 일도 있었죠. 한번 유심이 바뀌면 거의 모든 계정의 비밀번호 재설정이 가능해져서 피해 규모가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바람직한 방법으로는 첫째, 통신사 고객센터를 통해 유심 재발급 제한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설정을 해두면 본인 확인 없이는 유심 교체가 되지 않아 보안이 훨씬 강화됩니다. 둘째로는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통신사 패스워드 설정 같은 보조 기능도 꼭 활성화해두세요. 마지막으로 통신사 앱에 로그인해 내 정보가 조회되거나 변경될 때 알림받기 기능을 켜두면 의심스러운 활동을 빠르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단 몇 분이면 설정할 수 있는 이 기능들이 앞으로의 큰 피해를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지금까지 50대 이상 유심해킹 비상, 지금 당장 해야 할 보안 설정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일상 속에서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이지만 이 안에 담긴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는 해커들에게 언제든지 노려질 수 있는 대상입니다. 문자 한 통, 링크 하나, 와이파이 한 번 접속으로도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오늘 나눈 10가지 보안 수칙만 잘 지켜도 대부분의 해킹 위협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고 설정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단단하게 닫힌 문이 해커의 손길을 막아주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불안하시다면 가족들과 함께 이 내용을 공유해서 모두의 보안을 한층 더 높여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노후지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더 많은 정보와 콘텐츠를 함께 나누실 수 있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되세요.